네, 여러분은 지금 거침없는 기자들의 취재 뒷담화쇼 경남 기자회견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경남의 다양한 이슈들과 숨은 뒷이야기들까지 시청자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모든 것들을 백 퍼센트 풀어드릴 텐데요. 이슈 썰앤썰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슈가 기다리고 있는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인구 백사만의 창원시. 인구는 광역시급이지만 행정 단위는 기초자치단체에 머무르면서 규모에 걸맞는 효율적인 행정처리에 제한이 많았습니다. 창원시가 이를 해결하기 위해 꺼낸 카드가 바로 특례시 지정입니다.
어, 지금 현재는 어떤 한 단계를 거쳐서 해야 될 사업들 중에서 어, 바로 어, 중앙정부와 아, 협의를 해서 처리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질 겁니다. 그러면 그만큼 기간도 단축될 것이고 어, 우리 도시를 발전시키는데 큰 힘이 될 것으로 봐집니다.
이십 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를 앞두고 상임위에서 무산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은 지난해 삼월 넘겨진 이후 그대로 방치되다 끝내 상정되지 못하고 폐기됐습니다.
네, 창원시의 최대 숙원 사업이라고 했었죠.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긴 하고요. 창원시 특례시 지정을 위한 관련법이 이십 대 국회에서 결국에는 무너졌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 이제 마지막 소위가 지난 오월 십구일 날 열렸는데요. 뭐 결국에는 이제 상정조차 못하고 폐기가 됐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창원시에서 이십 대 국회에서 좀 통과되기를 바랬는데 그 소망이 이루어지지 못해서 지금 창원시도 그 당시에는 좀 낙심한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이게 그만큼 기대가 컸기 때문에 실망이 큰 건데 이십 대 국회 마지막 때 그 전부터 이제 대통령이 그 공약처럼 공인했던 이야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십 대 국회가 이제 불발 위기에 처하니까 마지막에 대통령이 야당 그 원내대표에게 요청까지 했고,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뭐 부정적인 입장도 밝히지도 않았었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희망이 더 컸었는데, 어, 갑자기 이렇게 <laughs> 무산이 되니까 더 이제 속된 말로 멘붕이 된 거죠. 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이 기대가 이제 굉장히 컸죠. 이거 계속 얘기는 지금도 크고.
네.
그래서 이제 오월 십구일, 지난달 십구일이죠. 그때 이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법안심사 소위가 이제 회의가 열었는데 그 회의장 입구에는 허성무 창원시장뿐만 아니라 이제 인구 백만 이상 이제 요번에 이제 특례시가 될 수 있는 자격을 갖췄던 수원, 용인, 고양시 등 이제 네 개 지역 단체장들이 모두 모여가지고 이제 어, 법안 통과를 좀 됐으면 하고 기대를 <laughs> 하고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간절했던 거죠.
얼마나 실망감이 크신지 바로 기자회견까지 열었습니다.
음, 맞아요.
그 같은 자당 의원들까지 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뭐 이렇게 조금 자치분권에 대한 열망을 조금 짓누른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그때 당시 기자회견에서 조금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뭐 무산된 거야 무산된 거고 어떠한 이유로 무산이 됐는지도 조금 짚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우선은 이제 여야 충돌이죠. 여야 충돌. 예, 그 여당 쪽에서는 쟁점이 되는 사항은 빼고 논의를 해서 빨리 통과를 시키자.
음, 결국. <laughs> 네. 음, 음, 음.
어쨌든 이게 지방자치가 제대로 되려면 돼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나서긴 했는데, 이제 야당에서는 이제, 어, 좀 제, 그 쟁점이 많다.
음.
이게 해결해야 될 것들이 많고 지방 그 정부, 그러니까 지자체 간에 좀 의견 조정이 더 돼야 된다. 뭐 아예 이제 틀린 말도 아닌 거죠. 왜냐하면 특례시가 한 곳이 돼버리면 어떤 혜택이라고 할까?
음.
어떤 권한 것들이 늘다 보면 결국 돈하고 결부된 문제도 재정에 대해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다른 그 외 지자체들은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어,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분명히 있긴 있거든요.
제일 크죠. 네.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의견 조정이 더 돼야 된다. 뭐 이런 야당의 입장을 좀 내세우면서 결국은 이제 맞서니까 그게 해결이 안 됐던 거죠.
그 내용을 좀 더 열어보면 이제 사-, 지정 인구 기준 수를 이제 문제를 삼았고, 근데 사실은 거의 백만으로 거의 오랫동안 해서 어느 정도 세팅이 된 상태였는데, 그 다음에 이제 광역의회 의회 사무처의 공무원 인사의 독립권을 주느냐 마느냐 이 문제, 그 다음에 보좌진 임용 문제, 사실은 굉장히 소소한 문제들인데 결국은 보면 여야에게 기싸움 때문에 그 의사 표시로서 지금 가장 간절히 원하는 자치분권하고 균형 발전 문제를 이렇게 태클을 건 것 같고요.
음. 네, 네. 맞아요. 음.
그 결국 이책 법안 소위 위원장의 회의가 끝난 뒤에 여야와 정부, 어, 지방 정부 간의 의-, 의견 조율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결국 이제 무산된 걸 의사 표시를 했는데, 창원에 이제 미래통합당 국회의원들 많은데 좀, 좀 저는 이해가 좀 잘 안 됩니다.
음.
이번 또 이십일 대 국회에 넘어오면서 오히려 이제 정부가 좀 특례시에 대한 문턱을 좀 낮췄습니다. 그래서 인구 오십만 이상의 기초자치단체들이 이제 그 특례시를 포함하자라는 내용으로 해서 문턱을 낮춰서 이번에 국회에 올라간 상황인데, 어, 실제로 보니까 인구 오십만이 넘는 지자체가 지금 열, 전국에 열여섯 개 정도가 되더라고요. 근데 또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게 뭐 그 열여섯 개를 모두 포함할 것이냐, 아니면 비 백만 이상 수도권은 백만 이상, 비수도권은 뭐 오십만 이상 이렇게 기준을 정해서 할 것인가를 두고도 또 지금 법안에 대한 문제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특례시를 왜 그렇게 원하냐? 일단 아까 앞서 말했지만 돈 문제입니다.
음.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돈을 활용할 수 있는 세수 수입이라든지 활용을 이제 아무래도 자치권을 부여받다 보니까 뭐 좀 인구 규모가 큰 시장이나 이제 지-, 자치단체장 같은 경우에는 욕심이 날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 부분 같은 게.
이게 사실 일, 이 년 안에 뭔가 해결될 수 있을까라는 뭔가 희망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는데, 그냥 이십 대 국회에서 이렇게 무산이 됐으니까 이십일 대에서 다시 이제 뭐 논의를 해보자 이렇게 하고 일단 끝이 났습니다. 근데 이십일 대 국회에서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과연 가능해질까라는 거에 대한 의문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이게 되면 만약에 순항해서 된다고 했을 때 연, 그래도 연말 정도 아마 그렇게 되, 될 가능성이 높-, 높고, 사실 창원시 입장에서는 이십 대 때 통과 못 시킨 게 참 뼈아픈. 예.
맞아요.
공은 이십일 대 국회로 넘어간 것입니다. 앞서 이십구일 행정안전부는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입법 예고를 거친 법안은 법제처 심사와 차관회의 심사, 국무회의 의결 등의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칠월 초쯤 국회에 제출될 계획입니다.
백만 이상 네 개 도시가 힘을 합쳐서 어, 이번 이번 이십일 대, 그럼 이십일 대 국회 중에서도 올해 금년 안에는 꼭 이 그 저 지방자치법 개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어, 같이 힘을 모을 계획입니다.
정부에서 그러니까 입법 예고를 정부 안으로 이제 입법 예고를 지금 한 안으로 보면 지금 이제 특례 승격 기준을 백만 이상으로 하는데 하고 이제 조건을 달았더라고요. 이제 어떤 그 기준이나 어떤 그런 것들을 만족해야만 한다. 그러니까 그게 조금 모호하더라고요. 이게 보면. 이게 과연 오십만 넘으면 다 되는 건 또 아닌 것 같고, 넘는다 하더라도 그런 어떤 지금 현재 모호한 기준에서 어떻게 그걸 판단할 거냐. 물론 이제 정부에서는 그 기준에 맞는 가이드라인을 만들겠죠. 근데 어쨌든 그걸 다 되는 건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또 누구는 되고 어디는 또 안 되고 이래버리면 또 반발이 있을 수 있거든요. 지금 현재 어, 오십만이라고 했을 때는 김해가, 아니, 경남 같은 경우는 김해가 지금 포함되죠.
엄청나죠.
경남 김해가 오십만이 넘었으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오십만 넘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경기도 화성 이런 곳도 있고 한데 아까 열여섯 개 지자체라고 했던데 예. 김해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대가 클 수가 있는 부분이죠.
문제는 이제 광역 단위로 넘어가면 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 경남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남도 인구가 삼백사십만 정도 되는데 그 중에 삼분의 일이 창원에 있고 또 그 다음 순위로 김해가 있습니다. 그 두 지자체가 빠져나가고 세수가 줄어든다. 그러면 그 나머지 지금 유지하고 있는 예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일선 시군에서 다 메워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거든요.
음.
뭐 예를 들어 경리, 경기도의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 지방자치 분권은 존중돼야 되나, 그런 전제 조건은 다른 도민들도 이제 고통을 분담받지 않은 범위 내에서 시행을 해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이제 큰 틀에서 합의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런 세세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수도권, 뭐 또 비수도권 오십만 이런 기준을 잡아가는 자체가 나중에 또 문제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특례시라는 말이 조금 낯선 게 원래는 제가 알고 있는 제가 어렸을 때는 직할시였어요. 직할시. 직할시. 직할시.
어, 뭐야, 라떼는 말이야.
<laughs> 직할시 있다가 직할시가 있다가 어느 정도 지나니까 광역시라고 하더라고요.
직할시요? 뭐야, 직할시. 네.
근데 광역시 이제 인구 기준이 백만이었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백만 넘는 도시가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광역시가 추가로 늘지를 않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게 늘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가 아까 얘기했던 이제 표 기자가 얘기했던 것처럼 나머지 지역의 돈 재정에 대해서 막대한 이제 타격을 주게 되다 보니까 아, 이거 광역시 더 늘리면 안 되겠다.
맞아요. 음.
그래서 광역시가 늘어나지 않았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어, 그 부분 보완해서 나온 게 특례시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 방금 얘기했던 부분은 충분히 보완할 여지는 있는 것 같습니다. 같기는.
네, 뭐 특례시 지정에 대한 뭐 창원 시민들의 기대가 큰 거는 저희도 뭐 살로 직접 이렇게 느끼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법안이 뭐 통과되고 또 특례시 지정이 된다면 경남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 것이다라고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과연 특례시 지정 어떻게 해결될 것이고 나아갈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슈 설해설에서는 이 창원시 특례시 지정에 관한 이야기를 저희가 한번 쭉 나눠봤는데 각자의 한 줄 평 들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국장님부터.
제가 이제 생각했던 거는 한 줄 딱 얘기한다면 규모에 맞게 가자.
음,
백만과 지금 어느 특정 시를 좀 그 지자체를 얘기하기는 그렇지만 인구 삼만이 안 되는 지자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똑같은 지자체로 권한이 같습니다. 근데 이제 분명히 효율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차이가 좀 있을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규모에 맞게 가는 게 필요하다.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우리 표 기자.
특례시도 결국 통합이다라고 좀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특례시가 이제 통합 갈, 창원시 입장에서 보면 통합 갈등에서 벌어져 대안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빨리 통합이 되고 빨리 정리가 돼야, 국회도 통합이 돼야 또 이 법안이 빨리 처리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통합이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교수님은요?
그 먼저 하시길 잘했네요.
네. <laughs> 하시려고 하셨어요?
거의 유사해서 네.
아.
네, 껍질뿐인 통합을 결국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건 특례시밖에 없기 때문에 빨리 조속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기자회견 방송은 동영상 채널을 통해서도 다시 보기 하실 수 있고요. 저희가 전해드린 이슈에 대한 다양한 의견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뜨거운 가슴과 차가운 시선으로 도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눈치 보지 않고 속 시원하게 할 말은 하겠습니다. 열혈 기자들이 전해드린 백 퍼센트 리얼 취재 뒷담화쇼 경남 기자회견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번 외치고 또 퇴장을 해야 되겠죠? 다 함께 외쳐볼까요? 거침없는 기자들의 리얼 취재 뒷담화 쇼!
쇼!